진짜 뜬금. 무한도전 언니의 유혹. 귀엽다.
떨려, 이제는.
오늘 근데 진짜 더운 것 같아요. 오늘 좀 뜨겁고 덥다, 많이.
어디로 갈까요?
어제보다도 더 더운 것 같은데? 아닌가? 어젠 근데 일찍 나왔구나, 우리가. 어디지?
여기서 오른쪽입니다.
메뉴도 왜 이렇게 많아?
그치?
약간 이삭 토스트? 한번 보여줘. 우리가 배고파서 빵을 하나 시켰다 생각하고 일단 봐보자고.
아, 맞아. 우리 회의했지? 여기가.
여기 같은데 내 기억에. 뒤에 맞네.
맞습니다.
물 더 많다는 거 아니에요? 더 큰 거 맞죠? 큰 사이즈. 네.
여기는
네.
캡푸치노 같은
근데 막 밑에 가니까 막 shaken 커피 같은 것도 있나 봐. 막 이렇게 막 엄청 흔드시면서 약간 춤을 추시는 거야.
심지어 단층도 아니고 복층인데 위에까지 가.
그래, 무릎 다 상하겠다. 내려갈 때가 힘들잖아. 주문 여기서 받고 내려가서 안내해주고 내려갔다가 주문 받고 내려갔다가 커피 다 되면 올려다주고 내려가고. 국태은행 완전 짱 커. 주말은 주말이다 진짜. 타르트 웨이팅.
And is your change number?
우리 건 아니지만 길이 너무 예뻐. 오늘 카페 도장 깨기 날. <laughs> 대박. 진짜 뜬금없는 곳에 갑자기 있어. 싱글 오리진. 뭔가 조용히 해야 될 것 같은 기분이지. 너무 예뻐.
麻烦你先帮我协助带位，好吧？带位，对，谢谢。
우리는 이거 먹을 거지.
응.
한 사람에 한 67,000원 정도? 여기에 이제 저기 술을 먹을 거야. 언제 들어가? 마지막 날 그래도 맛있는 거 먹네? 언니가 알아봐가지고. 감사합니다. 응? 내가 생각한 비주얼이 아닌데? 약간 그건가? 사골 육수 같은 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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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Thank you. 김치. 오, 샐러드 왕 많다. 대박이야. 간이 약간 돼 있어.
진짜?
응. 맛있지? 언니야, 김치가 달아. 언니 타이밍 쩔었다.
파스타 올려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크게 따르는 거야? 이렇게?
어, 아니네. 이건 얼음이야. 얼음물.
아, 그래?
응.
아, 그러면은 그건가 보다.
요거에, 어.
차갑게 하는 거. 아, 그럼 이거 하나 나눈 거 맞겠다. 그치? 언니, 쟤 뭔데?
붕어?
안 먹어봤어?
오징어 식감이 나.
나쁘지 않네? 근데 약간 새콤하면서 뭐 달면서 약간 시즈닝을 뭘 한지 모르겠네. 우리 오징어 같은 거 안 먹어가지고 안 가져가지고 다 뺐어.
오!
새우야 미안. 맛있더라 새우야. 이거 아는 사람? 무한도전 언니의 유혹.
오늘 이거는 민언니가 사겠습니다. 아, 진짜 딱 한 번만.
아, 뭔 소리야. 안 사, 안 사. 안 사요, 안 팔아요. 김치도 달고. 김치는 단데 왜 팥죽은 안 달지?
씹히는 게 우리가 먹는 팥하고 좀 달라. 약간 쌀알 씹는 느낌.
우리는 푹 끓여서 약간 거의 없잖아.
그리고 팥 알갱이도 되게 동그랗게 큰데 이거는 되게 쌀을 섞은 것 같아, 느낌이. 흑미 섞은 것 같아, 흑미.
사람이 진짜 없는 게 신기하다. 다들 어디 가신 거지?
이게 달콤 18개 520이고 얘가 새콤 18개 520, 15개 430. 얘는 6개짜리가 2개 들어있는 게 450.
망고도 괜찮아.
그럼 망고에 이거 하자. 그린 티.
오케이.
귀엽다. 이 곰돌이 언니가 고른 거야?
어어.
잘했네. 녹차 진짜 안 달다. 이렇게 먹어봐봐. 응. 우와. 저렇게 바로 모양이 잡히네?
아, 평평하게 먼저 나온 거를 모양을 잡는 거.
약간. 오, 아직 한산하다.
실시간 스토리 보는 맛.
한 번 더 먹을 거야?
<laughs> 지금 한 번 더.
아니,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야. 그냥 목이 말라서 나도 모르게 빨리 들어간 거지.
어.
전재산 56원.
응?
여자분 없어졌어.
아, 안 되는데.
큰일 났다. 두 번째 잔.
바뀐다.